안녕하세요. 올해 칠월 이일에 새로운 쥬라기월드 영화가 개봉했죠? 꽤 많이 듣기는 했는데 덕게임에 리버스 공룡이 등장했다고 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어? 이거 스피노다. 어, 이거 리버스 스피노 같은데? 목이 굵직한 게 혼종 느낌이야. 무조건이야. 아, 모사사우루스 리버스. 어, 근데 모사는 많이 안 보여서 생긴 게 바뀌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랩터가 날개 달린 것 같은 것도 있었는데 설마 다 나와 있는 건가? 리버스가 지금 하나. 어? 스피노. 아, 요번 스피노 너무 멋있던데. 그랜드만 있으면 스피노가 확정? 오, 그랜드 프리미엄. 충성도? 시즌 기회. 리버스? 어, 호박은 처음 보는 거야. 잠깐만, 이건 에볼루션에 있는 거잖아. 오, 엄청 많이 가. 이천팔백, 삼천. 되게 많이 차는데? 아, 이것도 현질해야 되지. 근데 아, 예전에 빵빵하게 채워놨구만. 왔다 왔다 왔다. 리버스? 아? 티타노가 새로 나왔었는데 티타노는 아직 리버스가 없는 것 같아. 스피노 준다면서. 오! 나왔어 나왔어. 스피노사우루스 리버스. 근데 속성이 두 종류인데? 원래 육식만 있었잖아. 영화처럼 수륙 양용인가? 오! 수수께끼. 모사도 같이 가자. 아, 프테라. 속성이 다 두 개 됐나? 왜 두 개가 있지? 모사! 오? 아까랑 다른 건가? 모사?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또 이번에 새로운 혼종도 있었는데 그거는 아직 안 나온 건가? 머리가 약간 파키처럼 생긴 게 있었는데 걔는 안 나오는 건가? 모사! 이게 모사? 알랑가 너 아니잖아. 왜 케찹이가 안 나온 거지? 와, 이거 스피노는 바로 만렙 되겠는데? 잠깐만. 호박마켓이 또 새로 생겼다. 이거 뭐야? 이게 리버스 공룡들이 전부 다 목이 좀 굵직하게 생겼던데? 이런 애가 있었나? 뭐야, 그 스피노 짭같이 생겼잖아. 저거 뽑기도 있어? 뭐야, 얘도 세 개야? 아니, 세 개짜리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이거 뭐야? 고스티? 이건 이 년 전 거 같은데? 오, 일단 준다면 잘 받을게. 고스티, 도미니언에 나온 거 아닌가? 오, 무늬가 되게 멋있어. 일단 스피노를 부화시켜보자. 와, 이거 엄청 많아졌다. 오, 메뉴가 많이 바뀌었어. 오, 여기 있다. 오, 진짜 스피노가 좀 달라. 헤엄 잘 치게 생겼는데? 꼬리가 더 길어진 것 같고 뭔가 목이 왜 이렇게 두툼해? 목이 약간 뱀 같은데? 부채도 뭔가 더 커졌어. 여기서부터 꼬리까지 생겨있는데? 즉석 부화. 스피노사우루스 리버스. 오, 완전히 생긴 게 달라. 자세가 되게 낮은데? 뭔가 얼굴이 더 도마뱀 같이 생겼어. 잠깐만, 섬이 하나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놀 자리가 없는데 이제. 적도 쪽에 섬은 안 풀린 건가?
오, 야, 진짜 무시무시해졌어. 얘 되게 개체가 많던데? 야, 진짜 뭐 도마뱀 같아. 귀여워. 화내봐. 오, 오. 왜 이렇게 턱이 두툼하지? 밥이나 먹어. 오, 이것도 달라. 먹이 먹는 게 달라. 생선으로 바뀌었어. 사료통 먹이 안 먹는 건 봐도 신기해. 더 게임 많이 발전했구나. 수중도 된댔는데? 베이스 수중으로 못 바꾸나? 얘 수중도 될 것 같이 생겼는데? 할인. 유돈 사십 레벨을 십만 원에 판다고? 뭐야, 내가 예전에 쓴 게 얼만데. 어, 잠깐만. 스폴에서 얘기는 못하겠는데 어디서 본 것 같다. 되게 귀엽게 생겼어. 근데 얘가 세 마리였어? 리버스 없으면은 얘 거기서 나온 애는 아닌가? 생긴 게 좀 비슷한데? 비슷하면 질러. 즉석 부화. 어디서 닮았는데? 너네 출혈한 거 맞아? 맞는 거 같기도 하고 귀여운데? 너네 맞냐고? 헉? 사나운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귀여워. 너네도 먹어봐. 오, 다 다른데? 야, 잠깐만. 먹는 거 다 달라졌어. 오, 귀여워. 이거 사료 먹는 거만큼은 에볼루션이랑 좀 비슷해. 아, 이거 확장하는 거 생겼네. 근데 너무 비싸네. 자, 그러면 스피노를 계속 렙업 시켜보자. 오, 호박 많이 준다. 저기 있는 거 하나는 깔 수 있겠다. 모사. 확정 하나. 시즌 기회는 일 퍼센트 미만. 너무하다. 모사. 잠깐만, 설마 저번 달에 모사 이거 했었나? 아, 저번 달에 참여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모사. 모사. 어? 아, 아니다. 이거 일리가 없어. 스테고. 벌써 끝났네. 시즌 기회 제발. 제발 모사야. 와, 호박 십만. 아니, 그래도 일곱 마리만 주는 거는 좀. 자, 첫 번째 진화로 올라간다면은 똑같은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을까? 아, 무늬가 살짝 생겼어. 오, 테두리가 좀 바뀌었네. 무늬색이 좀 더 진해졌어. 삼십. 오, 좀 더 화려해졌어. 와, 스피노가 수중전하는 거는 생각도 못했는데 기대된단 말이지. 오라가 생겼는데? 어, 잠깐만. 원래 최종 진화하면은 더 게임 특성상 항상 괴물이 됐는데 웬일로 정상이야? 이런 건 또 처음이다. 이것만 엄청 많아져. 오히려 평범하니까 더 어색한데? 뭐야, 일곱 마리 이외에는 받을 방법이 없어. 오, 잠깐만. 얘네 슈퍼혼종인가? 처음 보는 종류 같은데 능력치가 되게 좋아. 어? 인도랩터가 제일 센 거 아니었어? 더 센 애들이 둘이나 있는데? 얘네 뭐야? 이렇게 매끈하게 생겼는데 그렇게 세다고? 스피노톱스. 뭐야, 너가 그렇게 세? 야, 능력치 왜 이렇게 세? 얘가 지금 최강 공룡인 것 같은데? 스피노랑 시노케라랑 합친 거야? 아, 거기다가 켄트로까지 합쳤어. 세 개. 언제 이런 괴물이 있었지? 아모마타 이제 이런 애들 필요 없는 거잖아. 이런 거랑 색깔이 달라. 인도랩터랑 보스 사이에 있어. 오, 가지고 싶다. 오, 잠깐만. 새로운 도전자. 리버스 참여하는 거. 오, 거기다 얘 제일 센 거잖아. 스피노톱스. 얘 주는 건가? 추가 디엔에이 필요한 건 이걸로 모을 수 있는 것 같고, 결국에 두 마리는 사십 레벨 찍어야 되는 거잖아. 꾸준히 해야 되는구만. 그러면 리버스는? 리버스 스피노의 출격.
전투가 너무 오랜만인데 괜찮으려나? 할퀴기. 안돼, 십 레벨로는 안돼. 이십. 물기. 일단 바로 칠십. 육지에서 최고 기술인? 오, 포효가 약간 느낌이 좀 달라. 이쪽 물고 저쪽 물고 이쪽 물고 저쪽 물고. 오, 그냥 스피노가 아니야. 아, 근데 얘 가지고 싶다. 오, 이거 다섯 번 다 하면 얘 주는 건가? 여기서 스피노 하나 더. 오, 얘 만렙 되네. 잠깐만, 세 번째 모션을 못 봤어. 스피노 육십. 오, 뒤로 물러나더니? 어, 너 잔다. 오, 이거 페이크인데? 인도랩터 이런 애들 스킬 바뀌었으려나? 인도랩터 달라졌을까? 오, 확실히 스킬은 얘가 제일 멋있는데? 아직 스킬은 얘가 제일 멋있어. 고스트다. 고스트 스킬 다른가? 고스트? 어, 똑같을 것 같아. 드디어 마지막. 자, 요번에는 스콜피오스 칠십. 오, 한 번에 물어. 임팩트에서 오, 집어 던지고 꼬리치기. 이게 얼마만이야? 아, 여기서 하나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일곱 마리였던 거구만. 어, 잠깐만, 얘가 왜 하나가 더 있지? 이게 복제가 됐나? 뭔가 이상한데? 드디어 맥시. 오, 오라가 되게 뚜렷해졌어. 맥시. 삼천사백에 이천이백. 숙련된 사냥꾼이다. 오, 오, 쭉쭉 올라가. 여기서 모사가 설마? 오늘 깔끔하게? 음, 오랜만에 피브이피 좀 해볼까? 수중 피브이피. 스피노 참여된다. 스피노가 이 라인에 낀다고? 아, 얘는 속성이 이거야. 오, 수영해, 수영해. 스피노 이런 모습 처음이야. 되게 자연스러운데? 공격도 다를 거야. 일단 이십. 오, 모션이 달라. 아, 꼬리치기. 이게 육지에 있을 때랑 스킬이 달라. 자, 그 다음에 사십. 오, 달려, 달려, 달려. 오, 그냥 박치기 해버려. 속도도 엄청 빨라. 다음에는 육십. 물기. 두 번 물기. 오, 세레모니도 달라. 한 바퀴 돌았어. 수중전에서 스피노가 팔십을 하면 어떻게 될까? 스피노의 팔십. 오, 한 바퀴 돌고 세레머니 같아. 안 보여, 안 보여. 가려지게 해놓고. 헉? 뭐야, 이런 공격도 처음이야. 오, 갑자기 튀어나와. 오, 할퀴고 물어뜯고 발차기까지. 수중에서는 인도랩터급인데? 잘 나왔어. 근데 얘가 더 궁금해. 음, 얘네도 한번 써보자. 아퀼롭스. 오, 얘들아 나왔어? 귀여워. 얘들아 근데 울음소리가 없어. 어떻게 협동 공격하는지 보자. 우리 로스 아퀼롭스들. 이십은 트리플 머리치기. 일단 오십. 오, 발차기. <laughs> 뒷발차기 연속으로. 버텨. 오, 하나 쓰러졌어. 둘이면은 스킬 다 못 쓰는 건가? 두 명이서 사십. 하나가 없는데? 물어뜯기. 헉, 친구가 하나 사라졌어요. 로스 아퀼롭스 칠십.
포효하더니 노래 보고 박치기 돌리기 오꼬리치. 오, 리더가 잘해. 역시 요즘은 로스가 대세야. 자, 그러면 더 게임은 디렉스 아니면 리버스 모사가 나오면 그때 돌아오겠습니다. 얘들아 다 여기로 옮겨. 브노스 거기 가게 모서리에 딱 맞춰봐. 오, 뭐야. 야, 검은색이 돌아가더니 야, 거미줄 엄청 커졌어.